안녕하세요. 닥터파이어입니다. 어, 저는 현재 국내 만들기 유튜버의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크리에이터지만 어, 이 일을 하기 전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에볼라 바이러스.
에볼라의 습격편을 제작한 조연출 피디였습니다. 제작 과정에서 전염병을 다루는 문제에 심도 깊은 취재와 고민을 해봤던 저로서는 현 사태에 대응하여 지금 제 할 몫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정치란 나눔이요, 분배요. 정치의 문제란 결국 누구에게 걷어서 누구에게 주는가, 누구에게 빼앗아 누구를 채워주는가.
마스크를 얼마나 많이 공평하게 누구에게 나누어 줄 것인가 하는 문제는 정치인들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제 몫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럼 전 뭘 해요? 산다는 건 뭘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냥 이렇게 죽어요? 뭐라도 해야 사는 거잖아요.
어, 백성은, 그러니까 우리는 주어진 환경 속에서 살려면 뭐라도 해야 되니까 오늘 알려드릴 마스크 살균기 만드는 법이 그 뭐라도 해야 하니까에 큰 보탬이 되길 바라며 시청하시는 모두에게 오늘의 영상을 바칩니다. 서론이 길었으니 각설하고 우선 마스크 살균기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만들기 핵심은 이 UVC 타입의 자외선 엘이디입니다. 얼마 전 케이비에스 뉴스에서도 공식적으로 다루어진 바이러스 세균을 살균하는 자외선을 내뿜는 핵심 부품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마스크뿐 아니라 핸드폰, 안경, 이어폰 같은 생활 속 물건들을 살균, 소독이 가능합니다. 뉴스에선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자외선 살균기 제품들을 마스크에 사용했을 때 살균 효과를 입증하는 내용이었지만 어, 저는 한 발 더 나아가 무엇이 살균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인지, 저걸 어떻게 하면 쉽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을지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알아보니 이것은 인터넷 쇼핑에서 한 개당 이백오십 원이면 살 수 있는 아주 값싼 엘이디 전구이며, 실제 이것을 사용하고 있는 완제품들은 가격이 대략 오만 원 내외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완제품이 디아이와이로 만든 물건보다는 더 나을 것이고, 이것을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왜 이걸 오늘 이렇게 저렴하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편이 나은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UVC 엘이디를 넉넉하게 열 개 이천오백 원 주고 샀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이 엘이디의 종류에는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UVC 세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UVC 타입만 자외선 살균 효과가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개 백오십 원짜리 씨알 이공삼이 리튬 전지를 준비했습니다. 이건 다이소나 편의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어, 엘이디 전구는 여덟 개만 사용할 거니까 재료값으로 계산해보면 이천백오십 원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단순하게 설명드리면 UVC LED 전구 여덟 개를 이 리튬 전지에 연결하면 전류와 전압이 범위 내에 들어맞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고, 어, 조금 자세한 내용을 설명드리자면 UVC 엘이디는 삼 볼트의 전압을 필요로 하고 한 개당 삼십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리튬 전지는 같은 삼 볼트 전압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암페어의 전류량을 가진 전지입니다. 그럼 엘이디 전구를 병렬로 여덟 개를 연결할 경우에 전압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삼 볼트에 그리고 전류가 늘어서 이백사십 밀리암페어의 전류를 소비합니다. 그럼 리튬 전지와 똑같은 삼 볼트 전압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암페어의 전류량 범위 안에 딱 들어맞게 됩니다. 그래서 엘이디 전구 여덟 개가 필요한 거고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알카라인 건전지는 구백 밀리암페어에서 이천백 밀리암페어의 전류 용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 전구를 거의 삼십 개에서 칠십 개나 연결해줘야 값이 맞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저항을 달아주면 해결되지만 많은 사람들이 쉽게 만들기 원하는 만들기법을 하는데 저항까지 구해서 달아주라고 제가 만들기를 소개해드리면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고요. 아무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엘이디 전구 여덟 개를 병렬로 연결해주면 되는데 플러스 극은 플러스 극끼리 연결해주고 마이너스 극은 마이너스 극끼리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 경우 전선을 사용해서 납땜하는 게 보통이지만 이 역시 대중적으로 쉽게 만드는 방법에는 부적합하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어, 클립을 사용해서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클립을 사용할 경우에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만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납땜보다 만들 때 안전하게 만들 수 있고 무엇보다 연결되었을 때 그 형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전선으로 연결했을 때 전구끼리 매달려서 흐물거릴 염려도 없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극끼리 또 마이너스 극끼리 네 개를 연결을 시켜서 저 같은 경우엔 두 세트를 만들어서 한 번 더 같은 극끼리 연결해 줘서 엘이디 전구 여덟 개의 병렬 연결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모든 연결이 완료가 되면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의 끝부분에 건전지를 연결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껐다 켰다 하는 스위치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간단히 양면 테이프로 스위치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마스크가 들어갈 만한 적당한 통을 아무거나 찾으셔서 이 장치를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수저통이 사이즈가 맞아서 수저통을 사용해줬습니다.
색깔도 예쁘고요. <laughs> 어쨌든 이천백오십 원짜리 마스크 살균기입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언급한 내용을 참고해 봤을 때, 어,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넣어주면 살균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스크의 필터 기능을 손상시키거나 변이시키지도 않고 정확히 살균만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주의사항이 있다면, 어, 사람의 피부나 눈에 쏘이면 유해하기 때문에 인체 접촉은 삼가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왜 마스크 살균기를 사용해야 할까요? 한 달 전쯤 밝힌 뭐 와이티엔 뉴스에 따르면 마스크가 손상되지 않았다는 전제 아래 재사용 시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차단 효과가 유지된다. 마스크 부족 사태라는 점을 감안할 때 물로 세척하거나 기타 다른 손상 행위가 없으면 두세 번 재사용하는 것도 무리가 없다. 이렇게 밝힌 적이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 코로나 바이러스 뿐만 아니라 각종 입에서 분비되는 세균이나 비말이나 뭐 공기 중에 그 미세먼지나 각종 다른 바이러스 세균들이 그대로 마스크에 묻어있기 때문에 재사용 시 청결하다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오히려 이것 때문에 감기 걸리고 다른 질병에 걸릴 확률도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스크 살균기를 통해서 자외선을 마스크에 쪼여주면 시중에 나온 제품들의 경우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하고 있고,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언급한 내용 역시 마스크 재사용 시 이 살균기를 사용하는 것이 확실히 도움이 된다고 똑 떨어지게 말했습니다.
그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햇빛의 자외선은 어, 살균 효과가 상당히 떨어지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 자외선이 대부분이고, UVC 자외선은 땅에 도달하지를 못한대요, 평소에. 그래서 마스크를 일광소독하는 것보다 훨씬 큰 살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본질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살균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남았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최근 발견된 신종 바이러스일 뿐 아니라 매우 빠른 속도로 그 형태가 변이하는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자외선 살균기 효과가 얼만큼 있는지 입증할 만한 실험과 연구자료가 불충분한 상태입니다. 전문가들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꺼려하고 있습니다. 그간의 자외선 효과로 봤을 때는 없앨 수도 있는데 예외적으로 없앨 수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정확히는 아직 모른다 상태이기 때문에 더더욱 굳이 시중에 있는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값싸게 저렴하게 디아이와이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이 현재로선 덜 손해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마스크 한 장이 귀한 요즘 저렴한 가격으로 집에서 쉽게 마스크 살균기를 만들어 보셔서 깨끗하게 살균해서 재사용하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제 작은 몸부림이 조금이나마 사회에 공헌되길 바랍니다. 모두 깨끗하게 마스크 재사용하시고 건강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파이어였습니다.
불장난 보고 싶지? 닥터파이어. 장난감.